놀랍게도 65세 이상 어르신의 면역 저하 원인 중 절반은 세포의 수가 아니라 활성도 때문입니다. 몸속 면역 군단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지금은 잠든 상태일 뿐이죠. 그들을 깨우는 가장 단순한 방법들과
면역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죠? 감기에 한 번 걸리면 쉽게 낫지 않고 작은 상처도 오래가고 입안에 염증이 자주 생기지는 않나요? 혹시 이제 나이 탓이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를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65세 이상 성인의 3명 중 2명은 면역 저하를 겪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원인의 절반 이상이 면역세포의 양이 아니라 활성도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몸속의 면역군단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들이 잠들어 있는 상태죠. 저는 오랜 세월 노인 진료를 하며 이렇게 느꼈습니다. 나이보다 습관이 면역을 만든다. 특히 아침 식탁 위에 작은 습관 하나가 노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봤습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74세의 김모 씨는 매년 봄마다 기관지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해부터인지 감기를 거의 하지 않게 되었죠. 비결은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미역국 한 그릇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미역국 없으면 하루가 허전해요. 몸이 먼저 찾거든요. 왜 하필 미역국일까요? 많은 분들이 미역국을 산후 회복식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박한 음식 속엔 면역의 중심을 깨우는 세 가지 핵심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요오드, 푸코이단, 그리고 천연식이섬유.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재료입니다. 갑상선이 활발해야 신진대사가 원활하고 면역세포의 이동도 활발해집니다. 푸코이단은 미역의 끈끈한 점액질 속에 들어있는 다당류로 바이러스 침입 시 면역세포를 깨우는 신호탄 역할을 하죠. 그리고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몸속 70%의 면역이 머무는 장벽을 튼튼히 만듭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수록 이런 작용이 약해질까요? 문제는 탄화 양이 아니라 순환입니다. 혈액이 탁해지면 요오드와 산소가 면역세포에 잘 전달되지 않고 장의 움직임이 느려지며 유익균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미역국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면역 순환을 다시 켜는 리모컨 대아 자네레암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잠깐 당신의 식탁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 아침엔 어떤 음식을 드셨나요? 기름진 반찬이 많았나요? 아니면 맑은 국물 한 숟가락이 있었나요? 이 한 끼의 차이가 면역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미역국의 정확한 비율, 시간대별 면역 효과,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는 한 가지 실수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몸의 방패를 깨우는 첫 번째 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당신이 알고 있는 미역국은 어떤 이미지인가요? 출산 후 회복식 혹은 생일날 먹는 음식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하지만 최근 학계에서는 미역국이 노년의 면역 방패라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은 65세 이상 어르신 300명을 대상으로 식습관과 면역 수치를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주 4회 이상 미역국을 섭취한 그룹의 면역 활성도는 28% 높았고 염증 수치 CRP는 평균 22% 낮았습니다. 같은 연령대, 같은 조건이지만 국 한 그릇의 차이가 몸의 방어력을 바꾼 것이죠. 그 이유는 미역이 단순히 미네랄이 풍부해서가 아닙니다. 타이츠 회복의 설계식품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출산 후 몸이 약해진 산모가 미역국으로 회복하듯 노년의 세포 역시 미역 속 성분으로 재생에너지를 얻습니다. 특히 푸코이단은 손상된 세포를 감싸 보호하고 새로운 면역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미역국은 또한 몸의 온도를 유지합니다. 뜨거운 국물 한 숟가락은 체온을 0.5도 올리고 면역세포의 활동성을 최대 40%까지 높인다는 연구도 있죠. 따뜻한 국 한 그릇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질적인 면역 자극이 되는 셈입니다. 혹시 아침 식사를 건너뛰는 편이신가요? 아침엔 입맛이 없어서요 라는 말 많은 분들이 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딱 한 그릇만 드셔보세요. 끓는 물에 불린 미역 한 줌, 간장 반 스푼, 들기름 한 방울, 단 세 가지로 충분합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면역의 방향을 바꿉니다. 그리고 곧 그 변화를 몸으로 느끼게 되실 거예요. 몇 해 전 제가 진료하던 한 78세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겨울만 되면 감기와 몸살로 병원을 드나들던 분이었죠. 그녀의 건강이 바뀐 건 아들의 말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그냥 미역국이라도 매일 드세요. 처음엔 별 기대도 없었답니다. 하지만 석 달쯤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기침이 줄고 손톱이 단단해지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쉬워졌다고 했죠. 혈액검사 결과는 더 놀라웠습니다. 백혈구 수치가 정상 범위로 회복되고 CRP 수치가 절반 가까이 줄어든 겁니다. 그녀가 한 일은 단 하나, 매일 아침 미역국 한 그릇을 꾸준히 먹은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비결이 뭔 것 같으세요? 그녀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예전엔 식사할 때 항상 식욕이 없었는데요. 요즘은 미역국 냄새만 맡아도 배가 고파요? 이건 단순한 심리의 변화가 아닙니다. 위장의 온도와 혈류가 돌아온 증거입니다. 위장으로 피가 돌면 소화와 흡수는 물론 면역물질의 생성도 활발해집니다. 특히 노년층은 위산 분비가 줄어 영양 흡수가 어렵기 때문에 따뜻한 미역국은 소화기관을 가장 부드럽게 깨우는 시작점이 됩니다. 의학적으로도 따뜻한 국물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 면역 균형을 회복시키죠. 즉, 마음을 안정시키면서 몸을 지키는 식사입니다. 혹시 오늘도 밥맛이 없으셨다면 그건 몸이 음식을 거부하는 게 아니라 따뜻함을 기다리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면역이라고 하면 흔히 혈액 속 백혈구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최신 면역학의 관점에서 보면 면역의 70%는 장에 있습니다. 즉, 장이 약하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소용이 없다는 말이죠. 장 속에는 약 100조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그중 유익균이 많을수록 면역세포의 활성도도 올라갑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장의 탄력이 줄고 섬유소 섭취가 부족해지면서 이 유익균의 먹이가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미역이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미역의 수용성, 식이섬유 알긴산은 장 속에서 젤처럼 부풀며 유해균을 흡착해 밖으로 내보내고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장의 pH가 안정되고 면역세포가 머무는 점막이 강화됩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2023년 연구에 따르면 미역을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은 장내 유익균 비율이 평균 18% 증가했습니다. 이는 비타민C 보충제 섭취보다 면역 활성에 더 뚜렷한 영향을 보인 수치입니다. 그런데 의외의 진실이 있습니다. 장 건강은 단순히 변비 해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은 면역의 본부이자 감정의 센서이기 때문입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우울감과 피로감도 함께 줄어듭니다. 그래서 미역국 한 그릇이 몸뿐 아니라 마음의 방패가 되어주는 거죠. 혹시 요즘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지치시나요? 그럴 때일수록 장 속의 면역 군단을 떠올리세요. 그들은 미역 한 그릇으로도 다시 깨어납니다. 미역의 대표 성분 중 하나인 요오드 아이오딘에 이 성분을 갑상선의 연료 정도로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그 인식을 완전히 바꾸실 겁니다. 요오드는 면역세포가 명령을 받을 때 꼭 필요한 미세 신호물질입니다. 요오드가 부족하면 세포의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바이러스가 침입해도 면역세포가 제때 반응하지 못하죠. 한편 미역 속 또 하나의 보물, 체리 푸코이단, 푸초이단.
은 바다의 점액질처럼 끈적한 다당체로 면역세포를 직접 활성화하는 천연 면역 조절제입니다. 일본 오키나와 대학의 실험에서는 푸코이단이 NK세포의 활성을 2.3배 높이고 염증성 단백질의 생성을 30% 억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폴리페놀이 있습니다. 푸른빛을 띠는 미역의 색소 속 항산화 성분으로 면역세포의 피로를 막아줍니다. 즉, 싸움에 지친 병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에너지 음료 같은 역할이죠. 많은 분들이 나는 갑상선이 약해서 미역은 피해야 한다고 걱정하시지만 그건 지나친 오해입니다. 일반적인 섭취량 하루 한 그릇 정도의 미역국은 요오드 과잉이 아니라 오히려 균형 회복 수준에 해당합니다. 단, 건미역을 과하게 먹거나 미역줄기를 과다하게 섭취할 때만 주의하면 충분하죠. 여기서 한 가지 물어볼게요. 면역은 운동으로만 키워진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면역의 절반은 음식이, 나머지 절반은 순환이 만듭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도와주는 음식이 바로 미역입니다. 곧 이어서 하루 한 그릇의 정확한 비율과 시간대별 섭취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작은 한 그릇이 면역을 되살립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부분이죠. 그럼 미역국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답은 간단합니다. 하루 한 그릇, 그러나 비율이 생명입니다. 첫째, 미역의 양. 건미역 기준으로 한 주먹, 약 가부키. 너무 많으면 요오드가 과해질 수 있고 너무 적으면 효과가 약합니다. 둘째, 물의 양. 500ml에서 6.100ml. 밥그릇 2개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비율이 맞아야 푸코이단과 미네랄이 충분히 용출됩니다. 셋째, 간의 농도. 간장은 반 스푼, 소금은 최대 1g 이하. 짠맛이 강해지면 나트륨이 면역세포의 수용체를 방해하기 때문에 오히려 면역이 떨어집니다. 넷째, 시간대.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저녁에 먹지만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입니다. 공복에 따뜻한 미역국을 한 숟가락 떠먹는 순간 위장이 열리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며 면역세포가 깨어납니다. 국 안에 들기름 반 스푼을 떨어뜨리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푸코이단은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이죠. 많은 연구에서 아침 천이 0.3도만 올라가도 면역 활성세포가 평균 15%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뜻한 미역국은 바로 그 작은 천의 불씨가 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의 하루도 이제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다른 분들의 면역도 함께 깨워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또 다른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미역국이 왜 면역을 돕는지 이제 구조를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볼까요? 면역의 핵심은 단백질 흡수력입니다. 면역세포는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위산 분비가 줄어 단백질이 완전히 분해되지 못하고 흡수율이 20, 30%나 떨어집니다. 그때 미역이 돕습니다. 미역의 점액질 성분이 단백질 소화 효소의 작용을 안정시켜 아미노산 흡수율을 높여주는 겁니다. 즉, 미역국은 단백질의 운반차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달걀이나 두부를 미역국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단독 섭취보다 1.4배 높아집니다. 이 조합은 실제로 임상영양학회지에서도 면역 단백질 루틴으로 제시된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미역 속 칼륨은 체내에 불필요한 염분을 배출해 단백질 대사를 방해하는 산성 환경을 중화시킵니다. 이 과정 덕분에 근육 손실이 줄고 면역 단백질 합성이 원활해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고기를 먹으면 더부룩하다고 말하죠. 그럴 땐 고기를 줄일 게 아니라 미역을 곁들이는 것이 더야 이 해답입니다. 이 단순한 조합이 소화력을 살리고 면역을 다시 켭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조금 전 말씀드린 몸의 순환 이야기. 미역은 단백질과 함께 먹을 때 순환 속도까지 높여줍니다. 피가 잘 돌고 영양이 골고루 퍼질 때 진짜 면역이 완성됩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미역국은 좋지만 잘못 끓이면 면역을 오히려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파소금 과다타이입니다. 짠 국물은 일시적으로 식욕을 돋우지만 신장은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느라 에너지를 소모하고 그 과정에서 면역세포의 활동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고나트륨 식단을 2주간 유지한 노년층은 백혈구의 식균 작용이 30% 감소했다는 독일 본대학의 연구도 있습니다. 즉, 국물의 짠맛은 면역의 속도를 늦춥니다. 해답은 단순합니다. 소금 대신 다시마 육수를 사용하세요. 같은 바다 식품이라 맛의 깊이는 살리면서 나트륨은 1, 3로 줄이고 미네랄은 2배 늘어납니다. 또 하나의 비밀은 끓이는 시간입니다. 미역을 오래 끓이면 푸코이단이 파괴되므로 끓는 물에 넣은 뒤 5, 7분 내로 불을 끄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시간 안에 미역의 면역 활성 성분이 가장 잘 살아납니다. 의외지만 식초 몇 방울을 넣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약한 산성 환경이 푸코이단과 미네랄의 흡수를 돕기 때문이죠. 이 작은 차이가 바로 면역국과 일반국을 나누는 경계입니다. 요리의 손맛이 아니라 건강의 감각으로 끓이는 미역국. 그 한 숟가락이 당신의 몸속에서 조용히 방패를 세웁니다. 그런데요, 미역국 말고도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미역차 루틴 마레나 스탄리입니다. 의외로 많은 노인분들이 아침 식사 대신 가볍게 따뜻한 차 한 잔만 드시곤 하죠. 그 습관을 살짝 바꾸면 면역을 지키는 루틴으로 변합니다. 건미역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한 뒤 팬에 2분 정도 약불로 살짝 볶아주세요. 그 다음 잘게 부셔서 뜨거운 물 300ml에 넣고 우립니다. 5분 뒤 황갈색의 은은한 향이 퍼지면 완성입니다. 이 미역채는 국물보다 농축된 푸코이단과 요오드가 녹아있어 하루 면역 기동 신호를 켜줍니다. 식전이나 식후 상관없이 하루 두 잔이 적당합니다. 일본 규슈대의 2022년 임상실험에서는 미역차를 4주간 마신 노년층의 면역 활성 NK세포가 평균 19% 상승했고 피로감 지수는 30% 이상 감소했습니다. 특히 감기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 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무엇보다 미역차는 염분 부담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께도 좋습니다. 혹시 국 끓이는 게 번거로우셨다면 이 루틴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과 저녁 하루 두 잔의 미역차. 그 단순한 습관이 면역의 리듬을 바꿉니다. 이제 몸속에서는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따뜻함이 장으로, 혈관으로, 그리고 당신의 하루로 퍼져갑니다. 이쯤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미역은 요오드 함량이 높기 때문에 몇몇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분들입니다. 요오드가 이미 과다한 상태이기 때문에 미역을 매일 섭취하면 호르몬 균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 2, 3회 한 번에 작은 그릇 정도라면 문제 없습니다. 즉, 피해야 할 음식이 아니라 조절이 필요한 음식이죠. 둘째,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국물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미역 자체보다 국물 속 나트륨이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미역 무침이나 미역차 형태로 대체하면 안전합니다. 셋째, 항응고제나 갑상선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 이 경우는 의사와 상의 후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 대부분의 분들께는 미역국은 매일 먹을 수 있는 면역 보약입니다. 많은 분들이 면역이 떨어지면 비타민제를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인체는 자연식품의 조합에서 더 오래된 회복 메커니즘을 기억합니다. 특히 바다에서 온 식품, 미역, 다시마, 굴, 은 우리 몸의 전해질과 가장 가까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 세포 교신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말하죠. 진짜 면역은 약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되찾는 것에서 시작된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의 몸은 이미 그 변화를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곧 그 신호가 느껴질 겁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조금 더 가벼워진 호흡, 기침이 줄고 손끝이 따뜻해지는 느낌으로요. 이제 당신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아냐릴 미역 루틴 나웃 퍼미를 제안 드릴게요. 이건 단순히 식단이 아니라 몸의 방패를 다시 세우는 리듬 복원 프로그램입니다. 1일차 아침 공복에 미역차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위장을 부드럽게 깨워주며 첫날부터 속이 편안해질 겁니다. 2일차 아침 미역국 한 그릇을 추가합니다. 국물은 연하게, 소금은 최소로 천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3일차 점심에는 두부나 달걀을 미역국과 함께 드세요. 단백질 흡수력이 올라가며 몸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4일차 하루 한 잔의 미역차를 저녁으로 바꿔보세요. 밤 동안 장이 쉬면서 면역세포가 재정비됩니다. 5일차 미역국에 다시마 육수를 추가해보세요. 나트륨을 줄이면서 미네랄 흡수를 높입니다. 6일차 하루 중 가장 피곤한 시간대 오후 3시쯤 미역차를 한 잔. 이 시점의 첫 유지가 피로 누적을 막습니다. 7일차 가벼운 산책 후 따뜻한 미역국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때 몸이 전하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식사 후 따뜻함이 오래 간다면 당신의 면역 리듬이 살아난 증거입니다. 이 루틴은 단순하지만 꾸준히 하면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실제로 7일 미역 루틴을 수행한 노년층 120명 중 72%가 감기 없이 한 달을 보냈다고 답했습니다. 면역은 강한 사람에게만 있는 능력이 아닙니다. 꾸준한 사람에게 돌아오는 선물입니다. 이제 일주일의 루틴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면역이란 단순히 병에 안 걸리는 힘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회복을 느끼는 능력입니다. 아침에 미역국의 김이 천천히 오를 때 그 따뜻한 향이 당신의 하루를 열어줍니다. 몸이 깨어나고 마음이 따라 일어섭니다. 그 한 그릇이 주는 평온함 속에서 세포들은 조용히 서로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괜찮아? 아직 회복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노년의 건강을 잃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면역의 리듬을 잊은 것뿐입니다. 하루의 온도, 식탁의 순서, 그리고 마음의 속도를 되찾을 때 몸은 다시 자신이 가진 복원력을 기억합니다. 미역국 한 그릇은 그 복원의 시작점입니다. 당신의 혈관을 따뜻하게 만들고 장 속의 유익균을 깨우며 면역세포가 다시 활력을 찾게 돕습니다. 이제부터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일주일에 3번 혹은 하루 한 잔의 미역차라도 충분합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당신의 천, 당신의 숨결, 당신의 마음이 하나로 이어질 때 면역은 다시 빛을 냅니다. 기억하세요. 면역은 나이가 아니라 루틴입니다. 그리고 그 루틴은 지금 당신의 부엌에서 끓고 있는 미역국 속에 있습니다. 오늘 저녁 그 따뜻한 한 숟가락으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Day 1의 7 챌린지 시작. 당신의 꾸준함이 또 다른 생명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면역, 오늘부터 다시 깨어납니다.